아, 중고등학교에 다니는 자제분이 어, 갑자기 어, 유학을, 미국 유학을 가기로 마음을 먹었을 때, 어, 부모님이 어, 그 마음에 동의를 했을 때, 자, 그다음부터는 자, 이 갑작스럽게 아, 미국 유학을 갈 때 어떻게 해야 되나? 대략은 알 수 있지만 사실 좀 당황스러울 수 있습니다. 최근에 제가 아는 지인분이, 어, 자제분이 중삼을 마치고 고등학교 일 학년 가면서, 어, 갑자기 이제 유학을 결정하게 됐죠. 어, 그래서, 어, 본인도 그 결정에 동의를 하고 준비를 하는데, 어, 입학 학교가 시작하는 시기와 한 두 달 남짓 남았었습니다. 어, 연락이 와서, 어, 저에게 좀 조언을 구했고, 또 본인께서도, 어, 유-, 여러 유학원에 연락을 드리셨고, 또 아는 지인분이 유-, 일단 유학을 간, 이걸 보낸 자제분이 있는 지인분에게 연락을 해서 정보를 얻어서, 어, 도움을 받으려고 했으나, 사실 너무 짧은 기간에, 어, 사실 생각보다 할 게 좀 많거든요. 어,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그 상의를 하다가 결국은, 어, 제가, 어, 도움을 드리게 됐고, 어, 정말 다행스럽게도 아주 luckily, 행운스럽게도 한 한 달 반 준비를 했는데, 어, 다섯 개 학교, 어, 상위권 보딩스쿨을 두 학교하고 그거보다 조금은 랭킹이 낮은 학교를 세 학교 준비했는데, 예, 다 붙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오늘 영상을, 어, 보여드리는 이유는, 어, 그 과정을 제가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그러면 혹시나, 어, 그 본인들께서 그 자녀분, 자녀분이 갑자기 유학을 가기로 결정을 하고 그걸 도와드리고 할 때 이 과정을 아시면, 어, 그래도 많이 그 어떻게 진행할지, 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그, 어, 미국 중고등학교 준비 어떻게 하는지 한번 쭉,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secondary school 지원 절차, 우리가 미 중고등학교 이제 secondary school이라고 하는데, 그 이, 이 우리가 이제 어떻게 유학을 간다는 것은 사실 어떻게 보면 잘 아시다시피, 어, 우리가 뭐 어디 해외여행 간다고 출국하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우리가 중요할 것은, 어, 가고자 하는 학교를 정하면서, 정말 at the same time 동시에 어, 가서 잘할 공부를 시켜야 되고 또 그 와중에 면접이라든지 혹은 이런 시험을 봐야 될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공부도 같이 해야 된다는 거죠. 적어도 세가, 세 마리 토끼를 한꺼번에 잡아야 되는 합격, 그 다음에 가서 잘할 준비, 그 다음에 그 준비하는 기간에 어, 시험 봐야 되는 그런 그 시험과 또 면접 이런 것들이죠. 자, 그럼 한번 볼까요? 자, 일단 일 단계 희망학교를 선정하는 거죠. 보통 어, 우리가 다섯 개에서 열 개 정도 하는데, 자, 미국의 한 오십 개의 주 중에 자, 우리가 학생의 현재 영어 수준, 그리고 학생의 지금 현재 학교 성적, 그 다음에 과목의 준비도, 여기서 말하는 과목의 준비 정도는 미국에 갔을 때 그 학, 미국 가서 유학 갔을 때 미국 공부 과정, 그죠? 영어로 된 그 수학, 영어로 된 과학, 뭐 상위 학년인 경우는 이제 물리나 생물이나 어, 우리가 그 어, 화학 같은 거, 그죠? 어, physics나 biology나 케미스트리 이런 것들, 그리고 어, 그 유에스 history라든지 아니면 월드 히스토리 세계사 같은 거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준비가 되어 있는지 보고, 그 다음에 그 희망학교 지원하는 고자 하는 학교가 입시 결과가 입결이 어떤지, 어, 좋은 학교를 진학을 잘 시키는지 안 하는지 보아야 되고, 학비, 위치도 중요하죠. 우리가 어, 자주 만약에 자녀분에게 찾아간다면 위치도 아주 중요하죠. 어, 한국에서 갔을 때 동부 쪽일수록 멀 거고, 그죠? 남부, 그 서부 쪽에 있으면 아무래도 어, 가기가 좀 더 용이하겠죠. 그죠? 그래서 일단 희망학교를 다섯 개에서 열 개 정도 설정을 한다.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 그 에이에스오라 그래서 여기 보면 Standard Application Online이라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우리나라 대학 입시하면은 뭐 진학사 유예 이런 것처럼 미국의 이제 대학 입시는 Common App을 썼는데 여기서는 이제 중고등학교는 이제 secondary school은 Standard Application Online이라고 해서 이게 하나의 이제 어떻게 보면 웹사이트입니다. 그래서 이, 이 웹사이트에다가 학생이 지원하고자 하는 학교를 검색을 해서 그 학교가 이 웹사이트에 들어있으면 학생은 그 학교, 예를 들어서 다섯 개 지원했다. 그 학교가 들어있으면 그 학교에 찾아서 그 학교에서 요구하는 어, 그, 그 우리가 그러니까 그 학교를 리스트하고 그 다음에 이, 이 사이트에다가 기본적인 이 시스템이 요구하는 정보를 다 입력을 합니다. 예를 들면 뭐 아, 본인 그 여러 가지 아, 학교 지금 어느 학교 다니고 이름이 뭐고 뭐 기타 등등 개인의 정보를 다 넣고 그다음에 여러 가지 그 준비된 것들을 다 작성을 해야 돼요. 정보를. 그다음에 이제 그러면 이제 이 정보를 가지고 자기가 지원한 학교에 그 application fee, 그러니까 입학 그 원서 대금을 내면 그 학교들이 이제 아, 홍길동에다 홍길동이라는 학생이 어, 지원을 하고 그 입학 원서 입학 원서 금액을 내면 이제 시스템 올라오는 거죠. 아, 홍길동이라는 학생 우리 학교 지원하는 거라서 <clears throat> 그 학생과 <clears throat> 개별적으로 이제 연락이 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되게 잘 준비를 해야 되는 그런 거죠. 그래서 학교도 결정하고 또 필요한 정보를 입력을 하는 거고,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런데 뭘 입력을 하느냐, 여기다가 이제 지원하고자 하는 학생 학년, 언제가 뭐 구 학년으로 가고 싶은지 십 학년 이런 것도 중요한 결정이죠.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이제 추천서죠. 이 추천서 준비하기가 조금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보통 세 개 이상인데 영어 선생님의 추천서, 그 다음에 수학 선생님의 추천서, 과학 선생님의 추천서, 아니 기타 다른 과목 선생님의 추천서, 뭐 이런 식으로 서너 개 두고, 또 부모님도 그 아이에 대해서 어떤 에세이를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 근데 이제 이런 그 추천서가 또 어려운 점은 선생님이 직접 또 어, directly 그 잊지 않고 timely 시간에 맞춰서 또 보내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약간 좀 복잡해요, 생각보다는. 근데 그리고 이제 학생 에세이는 뭐냐면 이제 그 지원하고자 하는 학교에서 학생이 얼마나 영어를 쓸 줄 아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학생이 어떤 토픽에 대해서 에세이를 쓰게 하고 그 쓰게 한 에세이를 채점을 한 시험지를 달라는 건데, 문제는 현실적으로 한국 중고등학교에서 이렇게 하는 데가 몇 개나 있겠습니까? 거의 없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은 사실은 그냥 학원 선생님에게 부탁을 해서 어, 보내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래서 채점 때 학생이 작문 시험지고, 그 다음에 이제 시험이 있어요. 이런 걸 요구하죠. 그, 이, 이, 이거는 이제 Duolingo나 TOEFL은 우리가 language proficiency라서 영어를 얼마나 잘하나, 아, 이런 걸 확인하는 거고. 그래서 이, 이걸 B라고 보고 이걸 A라고 보면 그 SSAT나 혹은 ISEE, 보통 삼 급 학교에서 이걸 요구합니다. top 랭킹이 있는 학교들. 그리고 이걸 요구하지 않고 그냥 TOEFL하고 Duolingo만 요구, TOEFL 혹은 Duolingo 둘 중에 하나를 요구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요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학교를 설정해서 준비하면서 시험도 대비해야 되는, 그리고 영문 성적표. 보통 이제 영문 성적표를 시스템에다가 에스에이오라는 데다 올리기도 하지만 또 하나는 이제 그, 어, 직접 그 학교에서 자기가 다, 자기가 다니는 학교가 어느 A라는 학교다 그러면 A 학교의 학교의 행정실에 있는 그 선생님이나 직원분이 학교 이메일로 보내줘야 돼요. 그래서 그거는 우리가 중요하고, 그 다음에 추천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선생님이 직접 에스에이오라는 그 시스템에 입력하든지 학교로 보낸다. 이렇게 학교에서 요구하죠, 구체적으로. 그리고 상위권 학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SSAT 혹은 ISEE를 어, 요구한다는 얘기죠. 그리고 일부 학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Duolingo나 TOEFL로 대신할 수 있습니다.
아, 다섯 개, 그러니까 이런 거, 그러니까 입학원서 쓸 때 다섯 개 이상 학교를 지원하고, 그리고 또 영어 능력이 그 되시는 부모님, 그리고 행정적인 처리 능력이 되시면 그 미국 유학의 경험이 있으면 이제 부모님 직접 하셔도 괜찮죠. 아시겠죠? 네. 자, 그 다음에 자, 이제 인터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류가 이제 그 완성이 되면, 그러니까 어느 정도 아이 학생 우리가 일단 뽑을 후보자, 뽑고자 하는 candidate가 되면 인터뷰 날짜를 정해줍니다. 언제? 어, 미국 시간에 맞춰서 하게 되는 거죠. 우리 시간을 맞추는 것보다 미국 시간에 맞춥니다. 미국 시간과 또 우리 시간을 좀 보긴 했죠. 그래서 줌으로 보통 화상 인터뷰를 합니다. 학생 영어 실력, 학업 의지 뭐 여러 가지를 평가를 하는 거죠. 근데 상급 학교, 상위권 학교는 학부모님도 똑같이 인터뷰 요구합니다. 그래서 부모님들도 미리미리 practice. 부모님의 영어 실력은 뭐 그다지 크게 평가하지 않으나 그래도 어, 부모님 의사소통할 수 있다는 거는 중요하죠. 입학 그 결정하는 데 있어서. 그래서 미리미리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합격 통보가 이제 나오는 거죠. 혹은 안 된다. 혹은 웨이팅 리스트에 있다. 이런 식으로 결과가 옵니다. 자, 그래서 학교 지원과 병행해야 학업 준비, 아까 말씀처럼 시험 준비 같이 하고, 하고 인터뷰 준비 미리 하고, 그 다음에 어, 가서 이제 미국 가서 공부를 잘해야 되니까 교과목 공부를 미리미리 준비하는 것은 아주 중요하죠. 그죠? 그래서 어쨌든 이런 준비를 어, 동시에 잘 병행하면 어, 좋은 학교에 가기도 또 용이할 거고, 그 다음에 준비도 어, 잘 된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성공적인 유학은 팁은 우선 뭐 충분한 시간을 확보하면서 준비하는 거, 그리고 영어 실력 향상에 집중해야 일단 그 language course를 안 받고 직접 수업에 들어가면 그거는 시간을 많이 세이브하는 거죠. 그래서 때에 따라서 필요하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중요하죠. 그래서 어 저는 사실 되게 기뻤어요. 왜냐하면 그 짧은 기간에 학생을 제가 한 달 반 준비시키면서 어쨌든 학교를 다섯 개 다 합격시켰기 때문에. 그래서 어 혹시 부모님들께서 어 제 말씀을 듣고 어 잘 하실 수 있으시면 혼자 하셔도 괜찮습니다. 근데 하다 보니까 어, 어렵다 생각보다 이럴 때는 어 도움을 청하면 되고요. 예, 저의 그 여기 약력이 좀 나와 있습니다. 어, 보시고 문의를 하시고 싶으면 여기다가 이메일로 주시거나 sudden study 갑자기 <laughs> 미국 유학, 그다음에 전화번호가 있으니까 아, 이쪽으로 연락을 문자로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역대 제가 아이비리그 대학도 많이 보내고 그다음에 그 하버드도 제가 지도한 학생을 합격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또 그 미국 보딩스쿨을 보냈죠. 그래서 사실 여기 기재제, 기재된 거 이상으로 어, 많은 실적을 사실 냈습니다. 아, 그래서 어, 부모님들께서 궁금한 거 도움이 좀 필요하시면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어쨌든 그, 그렇게 잘 준비해서 어, 성공적인 유학이 되시기를 바라며 아, 제가 오늘 보내드린 영상이 어, 조금이나마 아, 유학을 준비할 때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